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충청남도 당진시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당진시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으로, 음에 해당하므로 이 당진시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그 밑에 구룡동입니다. 구룡동은 수와 토로 이루어져 있어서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당진동과 마찬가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고, 자, 다음에 대덕동입니다. 대덕동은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이 대덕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사기소동입니다. 사기소동은 수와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목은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사기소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청동입니다. 수청동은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어 이 수청동은 어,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시곡동입니다. 시곡동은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시곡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용연동입니다. 용연동은 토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용연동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우두동입니다. 우두동은 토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우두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원당동, 원당동과 읍내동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당동과 읍내동은 순서만 바뀌었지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원당동, 읍내동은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채운동입니다. 채운동은 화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채운동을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행정동입니다. 행정동은 목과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한 지명이므로 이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이 행정동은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충청남도 당진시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